안녕하세요. 치매 예방 강사 최화자입니다. 요즘 우리 어르신들 건강은 어떠신지 많이 많이 궁금해요. 아, 아프시다고요? 아, 그래요. 그러면 그래도 아프셔도 즐거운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내셔야 더 건강해지시는 겁니다. 예, 지금부터 우리 어르신들하고 치매 예방에 관련돼서 같이 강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치매란 뭘까요? 치매는 정신이 없어지는 거예요. 정신이 없어가지고 차츰차츰 정신이 없어서 일상생활을 못하고 기억도 못하는 게 치매라고 합니다. 아, 그래. 그러면 치매에 대해서 우리 어떻게 하면 알 수 있을까 해서 제가 고민을 해봤어요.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이 치매는 무서워, 치매 걸리면 안 돼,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일단은 우리가 치매가 뭔지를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첫 번째, 치매는 누구나 걸릴 수 있는 병일까요? 아닐까요? 병입니다. 그래서 나이가 많이 드셨다고 누구나 똑같이 치매가 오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치매가 오시는 분도 있고 안 오시는 분도 있고 이래요. 그래서 치매는 누구나 걸리는 게 아니라 병이다, 질병이다, 이렇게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치매 신호는 누가 제일 먼저 알까요? 맞아요. 어르신들이 가족과 함께 살고 있잖아요. 나랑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누구예요? 가족이에요. 그래서 가족이 제일 먼저 알아챌 수가 있는데, 에이, 우리 어머니는, 우리 아버지는 연세가 들어서 그래. 아, 자꾸 기억력이 떨어지셔. 자꾸 한 얘기 또 해 그래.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제일 먼저 아는 사람이 우리 아버지가, 우리 어머니가 치매인 것 같은데 왜 그럴까? 그렇다고 아버지 보고 아버지 치매예요 이러면 예, 내가 무슨 치매냐? 이러고 화를 내시잖아요. 그러면 안 되고요. 아, 이상하다. 한 달 전보다 열흘 전보다 자꾸 기억력이 떨어지시고 한 얘기를 자꾸 하시네? 이렇게 해서 가족들이 제일 먼저 알아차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잘 보셔야 돼요. 자, 그 다음은 세 번째. 막 어르신들이 치매 60세 이상 65세 이렇게 되면 어디로 가세요? 보건소로 가시잖아요. 거기는 무료니까 한 번씩 다 가서 검사를 받아보는 게 좋아요. 내가 치매가 있어요? 없어요? 이렇게. 그런데 어르신들이 그게 무서워서 또 보건소를 안 가셔요. 근데 겁먹지 말고 보건소를 일찍 가셔야 됩니다. 한 60세에서부터 65세 이렇게 되면 아, 자꾸 내가 기억력이 떨어져? 이상해? 이러면 보건소에 가서 치매 진단을 받으셔야 돼요. 그러면 의사 선생님이 어르신을 앞에다 놓고 치매 검사하는 항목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검사를 해서 아, 어르신 치매가 조금 오는 것 같습니다. 치매 약을 잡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하시면 우리 어르신들 아니 그런 소리 하지 말아요. 내가 무슨 치매요. 의사 선생님 딴소리 하고 있어. 나는 멀쩡해요. 괜히 왔네. 막 이렇게 화를 막 내시는 거예요. 그러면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아, 그래요 선생님. 그러면 내가 치매가 지금 조금씩 시작된다 그러셨는데 어떻게 치료될 수 있는 방법은 있나요? 이렇게 상담을 하셔야 선생님이 약을 권해주셔요. 이렇게 우리 어르신들이 치매라는 거를 본인 스스로가 인정을 하셔야 돼요. 아셨죠? 이게 치매를 고치는 치료의 첫 번째 시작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다음은 우리 어르신들이 어떤 뭐 아프면은 단계가 있어요. 우리가 감기 몸살을 앓아도 처음엔 막 으실으실 춥다가 나중에 막 재채기가 나고 조금 더 있다가 보면 막 기침이 나잖아요. 이것처럼 치매도 단계가 있어요. 처음에는 정신이 오락가락 기억을 못하고 내가 어저께 어딜 갔다 왔나? 이렇게 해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경도인지장애 조금 조금 이렇게 단계가 높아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치매가 한꺼번에 치매가 왔습니다 그러면 나 치매야, 나 아무것도 못해, 아무것도 몰라, 이게 아니에요. 차츰차츰 나도 모르게 살살 이게 치매가 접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단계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치매 환자들이 특히 길을 잃고 헤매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이 연세 드신 분들 이렇게 보면 내가 잘 갔던 우리 아들 딸네 집도 못 찾아가고 또 친구네 집도 잘 못 찾아가요. 이쪽으로 가나 저쪽으로 가나 몇 번 버스를 타고 가지? 아, 지하철은 어디 가서 내릴까? 이렇게 정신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이 연세 드시고 어디 외출을 하실 때 길을 잃고 헤매는 분들이 많이 계셔요. 그래서 제가 꼭 부탁드리는데 우리 어르신들은 외출하실 때 주머니나 가방 속에 뭘 가지고 다녀요? 신분증, 또 자녀분들 핸드폰, 연락처 이거를 꼭 가지고 다니셔야 혹여라도 길을 잃어서 못 찾을 때 뭐 경찰서라든지 또 지나가는 사람이 이렇게 알아보고 연락을 바로 해서 조치를 취할 수가 있어요. 아셨죠? 다음으로는 치매는 뇌를 안 쓰는 사람이 치매가 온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아니에요. 뇌를 많이 쓰는 사람도 치매가 와요. 왜 그러냐고요? 그 사람들은 너무너무 뇌를 많이 쓰다 보니까 뭐가 와요? 스트레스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 미국의 유명한 대통령도 치매가 왔고 또 우리나라 모 대통령도 치매가 왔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박사들, 의사들, 아주 정치인들, 머리를 많이 쓰는 사람들도 치매가 온다. 이거는 왜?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래서 스트레스가 가장 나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스트레스 절대 받지 마세요. 다음으로는 자꾸 의심을 해요. 예를 들어서 며느리하고 같이 살았어. 며느리하고 사는데 내가 용돈을 꿈쳐둔 장롱 속에 있던 지갑이 없어져. 아, 피씨 제가 가져간 것 같아. 아니면 우리 집에 놀러 왔던 어떤 친구가 가져갔나? 누가 가져갔을까 막 생각해요. 근데 그게 어르신이 그 지갑이 그 장소에 없었던 거예요.
다른 데다가 둔 걸 갖다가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서랍에다 깊숙이 넣어둔 거를 모르고 맨 밑에 서랍에서 막 찾는 거야. 그러고는 누가 가져갔다고 자꾸 의심을 해요. 누가 저 사람 우리 집에 와서 뭐 가져갈 것 같아. 나 문 안 열어줄 거야. 오지 마세요. 이렇게 해요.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7가지, 여러분들이 이 중에서도 3가지, 2가지, 3가지만 해당이 된다래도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보건소에 가서 치매 예방 검사를 한번 꼭 받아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셨죠? 네. 그러면 지금까지 치매에 대해서 이해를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치매의 원인이 뭔지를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치매가 있고 예방할 수 없는 치매가 있어요. 그러면 어떤 게 좋아요? 그렇죠. 예방할 수 있는 치매. 제가 말씀드리는 고혈압. 우리 어르신들 많죠. 고지혈증, 또 당뇨, 동맥경화, 과도한 알코올 섭취, 또 머리, 두부 외상, 머리 다치는 거, 또 비만, 운동 부족, 또 편식하는 나쁜 식습관, 또 담배 피시는 거, 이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질병들은 여러분들이 노력하시고 젊어서부터 건강을 잘 생각해서 관리를 하셨다면 이런 병이 안 와요. 그런데 나도 모르게 그냥 태만해지고, 에이 괜찮겠지, 나는 그런 병 안 걸려, 이래 자신만만하다 보니까는 이런 병이 온 거예요. 근데 이런 병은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여기서 한두 가지 있다 하더라도 약 잘 잡숫고 치료 잘 하시고 운동 잘 하시고 잘 잡수시면 예방할 수 있다 그랬어요? 없다 그랬어요? 맞아요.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원인입니다. 그래서 예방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오늘서부터는 이런 질병을 한두 가지 가졌다 하더라도 어떻게 약 꼭꼭 제때 잡숫고 운동하시고 식사 골고루 잘 잡수시기 바랍니다. 예. 두 번째, 이거는 제가 말씀드리기가 싫어요. 왜?
치매를 예방할 수 없는 원인이에요. 이거는. 네, 이런 원인이 있다 해도 우리가 노력을 하셔야 돼요. 첫 번째, 가족력이라고 아시죠? 아, 우리 어머니는 옛날에 노망이 들리셔서 돌아가셨어. 그러니까 그게 치매였구나. 또 외갓집 할머니가, 외할머니가 치매였었어? 오빠가, 뭐 이렇게 해서 가족력이라고 그래요. 그죠? 우리 가족들이 외가나 친가나 양쪽에 이런 치매를 앓고 있던 사람이 있으면 치매가 올 수 있는 프로테지가 막 30, 40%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안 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다운 증후군이라고 아시죠? 예. 그래서 그 다운 증후군도 있으면 예방할 수 없어요. 특히 뇌졸중, 머리를 다친 사람이나 퇴행성 뇌질환이 있으신 분도 우리가 치매를 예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원인을 여러분들이 미리 아시고 혹시 원인이 있다 하더라도 고치려고 예방하려고 노력을 하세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자, 그러면 이 치매가 우리 뇌부터 온다 그랬어요. 우리 뇌에는 이 뇌 신경세포는 막 거미줄 그냥 엉켜서 있는데 100억 개에서 140억 개가 있어요. 여기에. 뭐가 이렇게 많아? 근데 그렇게 아주 실보다 머리카락보다도 더 잔잔한 게 막 엉켜 있어요. 그런데 우리 뇌는 하루에도 많이 생성이 되는데 20세 이후부터는 매일 하루에 10만 개씩이 죽어나가요. 없어져요. 없어져요. 그러니까 세포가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세포가 있는데 죽어나가는 것도 있고 새로 생성되는 것도 있습니다. 아셨죠? 네, 그래서 제가 우리 뇌 구조에 대해서 역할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따라하세요. 두 번씩. 전두엽, 전두엽, 측두엽, 측두엽, 두정엽, 두정엽, 후두엽, 후두엽. 다시 한번 앞에 이마, 전두엽, 전두엽, 측두엽, 측두엽, 두정엽, 두정엽, 후두엽, 후두엽. 그럼 하는 일이 뭔지 궁금하시죠? 말하기, 말하기, 감정, 감정, 문제 해결. 네, 요 옆에 측두엽, 청각, 기억, 인지지각. 다시 청각, 기억, 인지직업. 이렇게 해서 우리가 요 귀 위에 자, 두정, 요 꼭대기 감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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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간 인지, 공간 인지, 공간 인지. 요 뒤에 시각, 시각, 시각. 이렇게 해서 우리 오늘은 우리 치매에 대한 이해와 치매의 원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또 지금 뇌 구조의 역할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이거는 수시로 우리 어르신들이 시간 나실 때마다 이렇게 자극을 주는 거예요. 자극을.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이 자극을 줘서 아주 건강한 그런 어르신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강의 어떠셨나요? 자, 어려우셔도 조금씩 조금씩 이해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자꾸 내 걸로 만들어야지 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어르신들 건강하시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